어서오세요. 쏘다화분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4월 5일 수요일이고요. 식목일이에요. 요 비 때문에 비 덕택에 산불이 조금 진화된다고 합니다. 산불 조심해야 돼요. 안 그래도 너무 건조하다 했죠, 저희가. 비가 너무 드물게 왔는데 좀 오는 김에 많이 와서 가뭄을 좀 해결했으면 좋겠습니다. 산불도 다 진화하고요. 또 예쁜 아이들로 화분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들 준소여분입니다. 종류별로 다 모아놨죠. 작은 아이 둘, 그리고 여기도 보면 꽃이 다 두 개 두 개 느낌이 다 달라요. 제가 가끔 쓰는 멘트 있죠? 어떤 걸 좋아하실지 몰라서 <laughs> 예쁜 아이들로 모았습니다. 제일 작은 아이 키요 7cm. 여기는 사이즈 아주 좋아졌어요. 옛날보다 10cm에서 조금 모자르죠? 9.8 정도. 이쪽은 9cm. 이렇게 생겼지요. 사각분인데요. 무겁지 않고요. 자, 난간대 내놓으실 때 우리 준소여분 딱입니다. 그리고 여기 볼게요. 여기는 11cm. 여기 9.5가 넘고요. 이쪽은 8.5 정도 되네요. 사각은 편안하게 생긴 사각이라 딱딱 각진 거 아니고요. 어느 쪽이 조금 더 클 수 있고요. 어느 쪽이 조금 더 작을 수 있고 이렇게 나옵니다. 동글동글하게 나왔어요. 동그랗게 물레쳐서 사각을 만들어준 거라서 이런 느낌. 아, 꽃 참 예쁘죠? 요 꽃도 예쁘고요. 저는 이 꽃도 참 예뻐요. 동글동글 깔끔하죠? 요런 아이들. 우리 준소여분 오늘 몇 세트 쭉 보여드릴 건데요. 준소여분 구매하시는 분들께 10,000원짜리 화분 하나씩 선물로 들어가겠습니다. 여기 화분은 랜덤이에요. 선물 바꿔주세요. 교환 안 됩니다. 저희가 드리는 대로 어느 박스에 어떤 색깔이 들어갈지 몰라요. 노란색도 있고 보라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고 이런 꽃도 있고 다른 꽃도 있고 <laughs> 비밀입니다. 근데 여기는 조금 텄죠? 이런 부분 있을 수도 있고요. 살짝 갈라진 부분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정가 다 주고 데려왔다는 거. 10,000원짜리 선물이 따라갑니다. 아, 여기 세트 보겠습니다. 이 아이들 10,000원짜리거든요. 세상에 이것 좀 보실래요? 꽃을 이렇게 많이 붙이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의 꽃송이, 이파리는 6개. <laughs> 일일이 손으로 다 붙이고요. 일일이 다 색칠하고요. 그리고 유약 처리하시고요. 손길 진짜 많이 가는데 준소여분은 인기 많은 이유가 예쁜데 싼 거, 그리고 또 무게감 별로 많이 무겁지 않고 흙으로 그냥 툭툭툭 편하게 만든 게 아니라 물레를 다 해서 다리까지 달고 이런 부분이라서 여러분들이 더 알아보시는 것 같아요. 아래쪽이 원형이니까 위에 사각만 좀 자유롭게 이렇게 접은 그 느낌만 아시면 준소여분은 말씀 다 드렸습니다.
예쁘다는 거, 저렴하다는 거, 가볍다는 거. 이런 게 10,000원이에요. 저는 절대 이렇게 이만큼 공들여서 10,000원에 못 팝니다. 실력이 좋으십니다. 9.5cm, 여기가 8.5cm. 키 보면요 11.5cm. 여기 6개는 다 10,000원짜리인데요. 사이즈 차이는 약간씩 있어요. 우리 요 초록 요 아이 조금 키 작아 보이죠? 작아도 11cm가 넘습니다. 11.5는 나와요. 아, 요거 참 깔끔하죠? 화려하지 않지만 요런 건 또 잔잔하니 예쁘고요. 좋아요. 착하고 좋습니다. 여기도 거의 10cm, 여기도 9cm. 예전에 6,000원짜리보다 사이즈가 더 좋아졌어요. 가격이 오른 게 아니라 되려 이거는 저렴해졌다고 볼 수 있지요. 더 싸졌습니다. 여기도 72,000원 세트고요. 선물 가요. 요런 아이가 가는데 10,000원짜리가 가는 거예요. 꽃 그림은 달라질 수 있고요. 조금 더 찌그러진 아이가 갈 수도 있고요. 선물은 투덜투덜하게 없기. <laughs> 저희가 식재하실 수 있는 거 드릴 거예요. 엉망진창 보내진 않고요. 조금 요거는 조금 그런가 하는 거 그냥 보내드릴게요. 아우, 깔끔해라. 깔끔하고 또 벌써 이제 시원한 색깔이 눈에 들잖아요. 요 디자인도 되게 새로운 디자인이죠. 제가 아까는 정신이 없어서 일일이 다 못 봤는데 아유, 하나하나 보니까 정말 예쁘네요. 저도 세팅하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들여다보게 되거든요. 저만 봐도 얼핏 보면 예쁜 거 잘 몰라요. 이렇게 딱 만지고 얘 하나한테 초점을 맞춰야지 아, 예쁘다 이 말이 나오죠. 보세요. 이렇게 군생이 있고 꽃이 군생으로 폈고 여기 한 송이가 또 날아다니고, 아, 이런 느낌 진짜 좋아요. 완전 이쁜데요. 요거 10,000원짜리 7개예요. 그래서 70,000원 세트죠. 키는 거의 비슷해요. 11.5cm 이상 나오고요. 여기 지름도 보시면 긴 쪽 지름은 9.5에서 9.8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9cm나 9.23 나오고 조금 작게 나오면 8.8인데 전체적인 둘레는 거의 비슷해요. 거의 비슷하고 그냥 이렇게 사각 잡아준 거에 따라서 재는 위치, 재는 사이즈가 살짝씩 달라질 수 있어요. 전체적인 둘레 느낌은 같아요. 색깔 보시면 노랑, 주황, 보라인데 빨강이 혼자 있어요. 빨강 하나 선물 넣어서 이렇게 8개 맞춰 드릴게요. 70,000원에 8개 맞춰 드리는데 이거 보시면 보세요. 좀 더 틀어졌죠? 이렇게 조금 더 틀어지면 저희가 요거 아무리 저는 다 드리고 갖고 왔어도 좀 그래요. 그래서 요런 아이가 선물로 갑니다. 식재하시면 아무 상관없고요. 정면 보세요. 정면도 괜찮아요. 요거 하나 선물 넣을게요. 오늘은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도 갈등 생기실 것 같아요. 이 세트를 해야 되나 저 세트를 해야 되나. 그쵸? 벌써 갈등 되지요. 빨강, 보라, 노랑 여기 하나 같은 스타일이고요. 여기가 또 같은 스타일이에요.
이 꽃이 전 예쁘더라고요. 예쁘죠? 가까이서 보면 진짜 예뻐요. 더 예뻐요. 아, 근데 이 아이 하나 많이 찌그러졌어요. 이 아이는 선물 아니고 본품에 들어가 있는데 <laughs> 많이 찌그러졌습니다. 사이즈는 거의 똑같아서요. 9.5 요렇게도 9cm 아니면 8.8 요렇게 나옵니다. 키는 11.5cm 맞죠? 거의 비슷하고요. 아주 시원해요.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시원하게 꽃이 그냥 화끈하게 생겼습니다. <laughs> 뒷부분. 그리고 요 10,000원짜리 애들도 예쁘지만 오늘의 히트는 제가 볼 때는 이 6,000원짜리. 우리 기존 6,000원짜리도 너무 예뻤죠. 근데 이 아이 보세요. 요거는 약간 광나는 거, 그전엔 이제 매끈한 것도 드렸지만 광나는 건데 거기에 또 이렇게 마사기가 약간 있어서요. 까슬까슬하면서 물론 다육이한테 좋겠죠. 그러면서 꽃 끓여주고 붙이고 한 것도 모자라서 안에 또 이렇게 넝쿨 느낌도 이렇게 한 번씩 살려주셨네요. 섬세하십니다. 바깥지름이 9cm가 넘어요. 내경은 7.5cm, 키요 7.5cm 정도 됩니다. 이런 아이가 6,000원. 국산 화분인데 이런 수제분이 6,000원. <laughs> 아까와 똑같은 72,000원 세트. 요 세트 하셔도 또 이런 선물 10,000원짜리 하나 갑니다. 자, 이쁜이들 계속 가겠습니다. 여기도 개당 10,000원짜리예요. 8개 나왔습니다. 사이즈 보시면요. 키가 11cm, 11cm, 여기는 9.5요. 이쪽은 8.5. 요런 타입. 아, 꽃이 무더기로 있는 게 진짜 이뻐요. 이 꽃은 뭘까요? 약간 마가렛 그 종류 애들 같죠? 소구, 국화나 마가렛 이런 식의 꽃 같아요. 아주 예쁩니다. 핑크빛, 여기는 보라톤이 살짝 돌고요. 이렇게 핑크톤이 조금 더 도는 아이도 있고 색감 차이 약간 약간 있고요. 아주 예쁘죠? 일단 화분은 식재를 했을 때 얼마나 예쁘냐가 중요한데 요런 사각은 막 그렇게 각진 사각도 아니어서 창 그냥 하나 심으셔도 괜찮고 푸른빛 많이 도는 거 그런 거 심어도 예쁠 것 같아요. 80,000원 세트입니다. 여기에도 선물은 요런 아이로 색깔은 랜덤으로 따라갑니다. 병풍 같지요? 꽃 그림 화려한 병풍. 이렇게 한 줄로 쫙 세워놓으니까 진짜 꽃이 담을 이루었습니다. 어떤 게 제일 예쁜가요? 저는 이거 찝을게요. <laughs> 키 보시면 12cm, 바깥지름 9.5, 여기는 8.5cm 살짝 넘고요. 키 보시면 모델마다 조금씩 달라요. 근데 이 모델은 키가 좀 크게 나왔나 봐요. 또 11.5 이상 나오는 아이들. 8개 나와 있어서 80,000원 세트인데요. 둘, 넷, 여섯, 여덟, 8개 맞죠? 70,000원 갈 거예요. 70,000원 가면서 여기 이렇게 조금 더 찌그러진 아이 있죠? 이 아이를 선물로 드릴게요. 기존에 요 아이 말고요. 요 세트 만들어지는 세트 만들어서 하나씩 덤 드리는 거는요. 이 아이 따로 가지 않아요.
기본 세트에 가격 조정 없는 거에는 요거 따라가고요. 요렇게 같은 아이로 하나 더 드립니다. 이런 건 이 아이가 선물입니다. 7만원 세트예요. 와, 이 세트는 하셔야 됩니다. <laughs> 강력하게 외칩니다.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이걸 보고 어떻게 안 해요? 한 개 6,000원인데. <laughs> 한 개 6,000원인데 10개를 드리는 이유는 택배비는 피해 가셔야죠. 제가 이렇게 4개나 4개 이렇게 8개 하면서 택배비 내세요 하면 별로잖아요. 그쵸? <laughs> 10개 하셔야 됩니다. 이게 지금 5가지 색깔로 나온 거라서 다 세트 했지만 다 해도 6만원 세트. 아, 이거 너무 예쁩니다. 저도 이거는 꼭 한 세트 해야겠어요. 몇 분이나 가져가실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종류가 많아서 이렇게 이렇게 갖고 왔기 때문에 이게 10개의 세트가 몇 개나 나올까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왕이면 오늘 준서 1번부터 보시고 고민하시는 분들 오늘 하세요. 10,000원짜리 선물 드렸던 건 오늘 한정이에요. 내일부터는 선물 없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아주 요만한 거 드릴 수도 있고요. <laughs> 이거는 6만원 세트라서 사실은 선물을 책정을 안 했었는데 또 그냥 가시면 서운하잖아요. 서운합니다. 그래서 요 귀여운 콩분 아시죠? 이 아이들도 개당 3,000원, 3,000원, 6,000원이에요. 이 아이들 또 선물 드릴게요. 아, 너무 예뻐요. 이 뒤에 아이들 보세요. 아, 두 번 얘기하면 입 아파요. 진짜 예뻐요. <laughs> 내경이 7cm. 그러면서 이렇게 아닌 척. <laughs> 키는 7.5cm. <laughs> 바깥지름 눈치로 아실 거예요. 아까부터 쟀죠? 9cm 넘습니다. 바깥지름은. 하지만 내경이 중요하니까 내경 7cm 이상 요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세트는 어떠세요? 꽃그림만 달라졌어요. 사이즈는 똑같아요. 아이고 예쁘다. <laughs> 바깥지름 9cm 넘게 나와요. 내경은 7cm입니다. 키는요 7.5예요. 똑같지요? 아유 요것도 예쁘다. 에이. 저 약간 속 없는 것 같죠? 다 예쁘다니까. 근데 오늘 거 진짜 다 마음에 들어서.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는 주부니까 가격도 중요하잖아요. 이렇게 착하면서 아, 10개나 데려가는데 6만원. 거기에다 선물까지. 안 하시면 후회하셔요. 이 선물도 신상이에요. <laughs> 예쁜 아이 데려왔는데 한숨이 살짝 나옵니다. 얼른 얼른 서두르셔야 될 것 같아요. 세트별로는 별로 여유가 없네요. 다 뒤져봤더니. <laughs> 얼른 하셔야 한 세트 정도는 내 것이다 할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여기는 또 꽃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내송이가 아주 예쁘게 붙어 있어요. 바깥지름 9cm 넘고요. 내경은 7cm, 키는 7.5cm, 사이즈는 다 동일합니다. 뒷모습 살짝 푸른빛이 돌아요. 아주 살짝 하늘색 빛이 살짝 도는 바디.
이 색감도 예쁘고, 제가 평소에 보랏빛도 좋아하지만 올해는요 빨간색, 주황색 요런 애들이 또 참 예뻐요. 그래서 5개를 다 세트로 묶었지요. 6만원 세트, 여기에도 예쁜 선물 2개 같이 가요. 여기도 6만원 세트입니다. 여기는 사각분이지요. 아래쪽은 동그랗고 위쪽은 사각. 여기 사이즈가 좋아요. 좋아졌어요. 9.8이 넘습니다. 거의 뭐 10cm 다 되죠? 여기가 9cm. 전에 18,000원짜리 사이즈가 거의 이렇게 나왔었거든요. 입구가. 그렇게 해서 키만 컸는데 이 작은 아이를 6,000원짜리를 사이즈를 더 키워주셨습니다. 넉넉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존 아이들보다 이렇게 생긴 흑빛이 비친 핑크예요. 맑은 핑크. 요거 조금 작게 나온 것 같아요. 얘 재볼게요. 조금 작게 나온 건 9.2. <laughs> 굳이 만듭니다. 여기 8.5 똑같네요. 별 차이 없어요. 키는 7cm. 아, 이 아이들이 키가 7cm입니다. 그때 원형은 7.5였죠? 이 아이들은 7cm. 6만원 세트고요. 여기에도 콩분이 2개 선물로 갑니다. 6만원 세트에는 콩분 선물 가요. 7만원 이상엔 만원짜리 선물 같고요. 이런 구성은 어떠실런지. 이 세트 딱 한 세트예요. 한 분께만 드리는 세트. 핑크 핑크. 핑크색 좋아하시는 분들, 핑크색 좋아하시는 분들 오세요. <laughs> 요 가운데 이게 약간 뭐 바이올렛빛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핑크라고 그냥 편하게 볼 수도 있고요. 여기 색깔이 약간 유약빛이 조금씩 다른 부분도 있고요. 자연스러운 현상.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이런 느낌. 아, 이거 이쁘네요. 이 아이들도 10,000원짜리예요. 10,000원짜리. 요거 핑크가 딱 4개인가 밖에 없더라고요. 9.5cm, 이쪽도 8.5cm. 키도 거의 비슷하지요? 키요. 키는 11.5cm. 10,000원짜리 소개드렸습니다. 지금은 6,000원짜리 갑니다. 이 아이들은 또 바디가 투톤이에요. 푸른빛이랑 아래쪽 핑크색이랑 만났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라 느낌인데 딱 투톤 느낌 나지요. 두 가지 색깔이 위, 아래, 위, 위, 아래. <laughs> 정식으로 하면 조금 잘 불러요. 근데 여기서 그럴 수는 없으니까. <laughs> 자, 어디까지가 진실인지. 바깥질은 거의 10cm 되고요. 여기는 8.5가 넘어요. 사이즈 진짜 좋죠? 키는 7cm입니다. 여기 사각 느낌 나는 화분. 이렇게 다 가져가시는데 64,000원 세트예요. 진짜 착합니다. 얼른 선물 주세요. 예쁜 거 고르느라고 오래 걸리죠. 자, 1개, 2개, 3개의 선물이 따라갑니다. 새로운 디자인 보세요. 어떻게 생겼을까요? 대접분처럼 생긴 것 같죠? 그렇지만 타원형이에요. 자, 그만 장난치고 보여드립니다. <laughs> 이렇게 생겼습니다. 철화 심으셔도 괜찮고요. 등 돌린 쌍도 심으셔도 좋고요.
약간 일자로 동그랗지 않고 일자로 생긴 다육이들 심으시면 딱 좋을 화분입니다. 근데 앞모습은 또 이렇게 동그란 느낌이니까 기다란 타원형 느낌 안 나고 그냥 동그래 보이죠? 아주 예뻐요. 딱 요런 느낌. 사이즈 차이가 근데 좀 있어요. 여기가 12.5, 여기가 짧은 쪽은 10cm 나오는데 화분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더라고요. 키는 7cm. 키는 대략 거의 비슷하고요. 노란색 보여드릴게요. 노란색 보면 여기는 12.5cm, 이쪽이 9cm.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laughs> 이건 비슷한 건가요? 12.5cm. 어이구. 아, 여기는 거의 10cm. 이렇게 폭이 조금 더 좁은 아이가 있고요. 또 여기 길이가 조금 작은 아이가 있고, 제가 전에도 말씀드린 적 있지요. 조금 가격이 착한 아이들은요, 세밀하게 맞추기가 힘드시니까, 왜냐면 시간이 생명이라서. 그래서 사이즈 차이가 약간씩 날 수 있어요. 그냥 0.5 클 수 있고 0.5 작을 수 있습니다. 그 정도 보시면 되겠어요. 너무 유용하게 쓰일 화분입니다. <laughs> 그림도 예쁘고 가격 너무 착해요. 개당 7,000원입니다. 지금 8개 나왔죠? 56,000원 선물 없이 요거는 무료 배송 드릴게요. 수량 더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와, 많이 나왔죠? 여기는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두. 방금 쉬었거든요. 몇 초 전에 <laughs> 세었는데 또 까먹었어요. 만원짜리가 4개예요. 만원짜리가 4개고요. 이 아이들은 4,600원짜리. 예전에 5,000원이었는데 계산하기 힘들게 4,600원이 되었습니다. 내려간 건 좋은 건가요? <laughs> 내려갔어요. 키 보시면 8cm가 살짝 넘지요. 8.5 정도 되고요. 여기 지름은 조금씩 다 차이 나요. 5cm 이상. 5cm 이상 보시고 제일 작아 보이는 거 잴게요. 제일 작아 보여도 5cm네요. 그러니까 5cm 이상 보시면 됩니다. 작지만 롱분. 이 아이들 반응 좋죠. 작은 아이들이 은근 많거든요. 다육이 키우다 보면. 그래서 작은 화분들도 꽤 필요하고요. 또 큰 화분 사이사이에 자리 남으면 작은 거 끼워 넣기에도 꼭 필요합니다. 이 아이들은 10,000원짜리. 꽃이 또 신상 느낌 나지요. 못 보던 아이입니다. 예뻐요. 단조로운 듯 하면서 깔끔하니 예뻐요. 키 12cm. 바깥지름이 10cm는 조금 안 되고요. 9.5cm는 넘죠. 좁은 아이가 9cm 나오네요. 여기는 8.5, 여기 8.5는 똑같습니다. 근데 길이가 조금 더 긴 애가 있고 조금 짧은 애가 있어요. 뒤에 보면 세트 있지요? 다 세트로 맞췄습니다. 화면 안에 다 안 들어가서 뒷줄에다 놨어요. 똑같은 아이 세트 갑니다. 다 해서 76,800원 세트. 여기에도 쓰실만한 거 넣는 게 좋죠? 콩분 더 드릴까 고민하다가 저희는 별 상관이 없어요. 큰 거 하나 나가나 이거 두 개 나가나. 근데 요 아이 하나 또 드릴게요. 꽃 색깔은 랜덤이에요. 자, 이 아이들은 무엇일까요? <laughs> 문제 내는 거 되게 좋아하죠? 참, 처음 보는 화분이죠.
짜자잔, 선물 받았습니다. 제가 선물 받았으니까 여러분께 돌려드릴게요. 다리 3개, 그리고 코사지를 한쪽만 해도 예쁜데 양옆으로 다 돼 있어서요. 항공샷으로 찍으셔도, 카메라 이렇게 찍으셔도 예쁘고, 다육이를 여기 똑같은 아이 2개 심거나 아니면 여기는 빨간 애, 여기는 파란 애 이렇게 심으셔도 되고요. 연출할 수 있는 게 되게 무궁무진합니다. 요거 준소요분 구매하시는 분, 내일 낮 택배 보내기 전에 12시 전까지 구매하신 분들 중에 2세트 이상 하시는 분 2분, 선착순 2분만 한 개씩 나눠 드릴게요. 어디에도 없는 신상입니다. 따끈따끈한 신상, 아직 출시도 안 됐고요. 요거 샘플처럼 빼신 건데 저희한테 선물로 주신 거라서 여러분들께 돌려드립니다. 앞으로 저희가 준소요 화분에 1등 주자? 뭐 할까요? 선두주자? 이렇게 되고 싶은 마음입니다. 준소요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성원 많이 부탁드립니다. 예운분 왔습니다. 저희가 또 예운분도 디자인이 엄청 많죠. <laughs> 오늘은 예운분도 좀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방송을 그때그때 못하더라도 궁금한 예운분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거나 필요한 디자인 있으시면요, 문자 주셔도 돼요. 그럼 알아봐 드릴게요. 자, 여기 귀여운 사각분, 이 아이들은 7,000원짜리예요. 많이 크진 않아요. 제가 손으로 잡으면 이런 느낌이고요. 사이즈 보세요. 6cm입니다. 내경은요 4cm, 4cm, 4cm 내경 정사각형이에요. 키는 7.5cm, 네, 7.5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들, 거품 유약으로 멋내서 심심하지 않고요. 개성 강한 아이들입니다. 이게 7,000원인데 7개죠. 왜 이렇게 나왔냐면요, 49,000원 무료 배송 드리려고요. 수량 더 필요하시면 더 하셔도 무료 배송합니다. <laughs> 이 아이들은 9,000원짜리. 이거는 제가 4개 정도 쪼로록 창 심어놨거든요. 약간 왕관 쓴 아이들 같기도 하고요. 그냥 애니메이션 느낌으로, 만화 느낌으로 팔은 없고 다리만 있는 외계 생명체가 왕관 쓴 것 같고 <laughs> 그냥 귀여워요. 식재해보세요 한번. 귀엽습니다. 9,000원짜리 6개고요. 54,000원 세트예요. 아, 예운분 아시죠? 예운분은 가격을 지키기 위해서 덤행사와 할인 행사가 없는 정직한 화분이에요. 그래서 저희도 그걸 따라 드리려면 저희가 여러분들께 해드릴 수 있는 건 무료 배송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키가요 10cm. 거의 다 10cm고요. 내경 보세요. 내경은 6.5, 작은 건 6cm. 네, 작은 건 6cm, 큰 건 6.5 정도. 왜냐하면 입구가 예운분은 거의 똑같은 사이즈인데 요거는 주물럭분이에요. 손으로 이렇게 만든 주물럭분이라서 사이즈 0.5 정도 오차 있습니다. 깜찍하고 귀엽고 다리 늘씬한 화분이에요. 물구멍 시원하게 뚫려 있고요. 여기는 7,000원짜리 동글동글 귀여운 화분입니다. 이게 지금 전이 민자인 아이가 있고 이렇게 한번 밖으로 나온 아이가 있죠. 이게 밖으로 한번 나온 아이예요. 지름이 8cm가 살짝 넘고요. 내경은 6cm 살짝 넘습니다. 키 보시면 7.5cm. 매끈매끈 예쁩니다. 이 정도 사이즈의 식재할 아이들이 은근히 많아요.
7,000원 8개니까 56,000원 무료 배송합니다. 요 아이들은 9,000원짜리예요. 동글동글한 사각입니다. 요것도 요렇게 매끈하게 생겼죠. 동글동글해요. 아래쪽 다리랑 확인하시고요. 사이즈 바깥 지름이 10cm 정도 됩니다. 키는요 7cm 다 보여드립니다. 7이 다 넘네요. 7 아래는 없고요. 그리고 요거 핑크가 좀 작으려나? 여기도 10cm 다 넘네요. 사이즈도 좋고요. 가격도 착하죠. 지금 9,000원짜리 6개 54,000원. 아, 54,000원에 화분이 6개 갑니다. 54,000원 무료 배송하겠습니다. 여기는 12,000원짜리입니다. 12,000원짜리 4개 얼마일까요? <laughs> 48,000원. 5만원이 안 되네요. 48,000원 세트 무료 배송하겠습니다. 키요 10cm 넘어요. 10.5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죠. 바깥지름은 11이 넘고요. 내경은 9cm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거품이약 요렇게 뺑 둘러 있어요. 그리고 연두도 요렇게. 여기 요 정도는 조금 깨진 것 같죠, 유약이. 왜냐면 이렇게 동그랗게 마무리된 게 마무리 딱 된 건데 여기는 많이 부풀어서 요만큼 조금 깨진 것 같아요. 무배로 위로 삼아주세요. 이 화분도 7,000원짜리예요. 인기 좋은 흰색이 2개, 빨강이 2개. 인기 있는 아이들만 2개씩 더 넣었습니다. 하나씩 더 넣은 거죠. 여기는 약간 팥죽 색깔. 지름 보시면 8.5, 내경이 7cm입니다. 키요 6.5cm 살짝 넘어요. 여기도 거품 유약으로 멋을 낸 아이들. 노랑이 예쁘더라고요. 겨자색이라고 하죠. 이런 색깔. 7,000원 8개 56,000원 무료 배송합니다. 건의분이 왔습니다. 여기는 6개니까 6만원 세트네요. 다 2층으로 쌓아놨어요. <laughs> 바깥지름이 13, 내경 보시면 9.5가 넘어요. 거의 10cm 되네요. 키가 11cm 이상, 높은 곳은 11.5 이상 나오네요. 그냥 11 보시면 되겠어요. 깔끔하고 예쁜 아이입니다. 6만원 세트입니다. 건의분 2세트 모았습니다. 아, 이 고리분 진짜 예뻐요, 여러분. 포인트 있고요. 입구 요런 유약 느낌도 괜찮죠. 멋스럽습니다. 몸매는 깔끔한 타입이고요. 이렇게 다리 3개. 사이즈도 좋아요. 바깥지름이 12.5cm예요. 내경이 9.5가 넘습니다. 키요 13.5cm. 요거 만원짜리 2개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만원짜리 사각분. 바깥지름이 12.5예요. 내경은 10.5cm입니다. 키는요 10cm. 요렇게 생긴 사각분. 안쪽도 깔끔하고요. 요거 2개.
아, 여기 겉에 주름이 약간 트임처럼 보이는 부분이 있어요. 약간 트임이죠. 뭐 일종의. 안쪽은 없습니다. 상관없는 부분이에요. 이렇게 드니까 보이네요. 빛에 따라서 보였다 안 보였다 해서 지금 봤어요. 요건 토분 스타일 14,000원짜리 11.5의 지름입니다. 키는요 9.5cm. 요 아이도 예쁘지요. 늘 사랑받는 아이. 요거 무게감도 가볍고 괜찮더라고요. 살짝 빼드릴게요. 65,000원에 갈게요. 큰 사이즈 화분이 왔습니다. 이 아이들은 개당 26,000원. 키 보시면 키대로 서 있는 건가요? 오른쪽이 제일 커 보이는데 15.5cm. 작아 보이는 거는 14.5cm. 딩동댕이다 보니까 얘랑 얘는 1cm 차이가 나요. 근데 제가 늘 0.5 정도는 난다고 하죠. 요렇게 0.5, 요렇게 0.5. <laughs> 그렇게 해볼까요? 지름 15cm, 여기는 14.5가 넘고요. 네, 14.5 정도 다 나오네요. 보라색이 워낙 크게 좀 나온 것 같아요. 그중 좀 더 크게 나왔어요. 요런 타입. 이렇게 사이즈 큰데 별로 생각보다 많이 무겁지 않습니다. 유약 많이 바른 화분보다는 가벼워요. 요 세트 78,000원 세트고요. 여기에는 선물 요 아이들 2개 함께 보내겠습니다. 이번 아이들은 도양분입니다. 가운데 아이들은 11,000원짜리, 양옆에 꼬맹이 둘은 9,000원이에요. 9,000원짜리부터 볼게요. 내경 보시면 6.5입니다. 바깥지름으로 7cm 정도 되고요. 키는요 7cm 정도. 네, 7cm 이상 나오네요. 요 두 아이가 9,000원, 핑크, 좀 진한 핑크. 뒷모습 요렇게 가격까지 오픈. <laughs> 요런 타입. 그리고 이 아이들 11,000원짜리입니다. 지름이 10.5cm 나오네요. 키가 9cm. 지름이랑 키는 약간씩 차이 날 수 있는데요. 대체로 키는 같더라고요. 제가 봤더니. 그래서 지름만 조금 작은 게 있나 보면 요게 거의 10cm였죠. 여기는 9.67 요런 느낌. 대략 평균을 10으로 하시면 10보다 큰 아이도 있으니까 지름은 10이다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뒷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 다리 3개. 앞에는 장미코사지 하나씩 색깔별로 있습니다. 세트 구성 73,000원이고요. 3,000원 떼고 70,000원에 모십니다. 오늘의 마지막 세트입니다. 일단 수량이 압도적이죠. 둘, 넷, 여섯, 여덟, 열, 10개예요. <laughs> 자, 이쪽부터 사이즈 잽니다. 키는요 15cm 정도, 지름은 11cm 이상, 얘는 11.5, 얘는 11 나옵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도 몸매가 비슷한데 9cm, 9cm, 지름 똑같습니다. 키는요 9.5cm. 요거 12,000원짜리 동글동글 예뻐요. 요거 2개.
그리고 예운분도 들었습니다. 바깥지름은 8cm 정도, 내경이 7 정도, 7 조금 안 되네요. 키는 9.5cm. 요 아이가 또 2개. 그리고 수기분 요건 5,000원짜리네요. 7cm, 10.5cm. 요건 그 위에 거예요. 9,000원짜리. 10cm 조금 안 되고요. 키는요 10cm. 요 아이들은 약간 토분 타입이에요. 무게감은 조금 있지만 통풍은 굉장히 잘 되는 그런 화분입니다. 자, 수량만 해도 벌써 10개고요. 이제 가격이 문제인데 다 더해봤더니 88,000원 세트예요. 마지막 세트 조금 착하게 드리는 거 아시죠? 택배비만 피해가세요. 6만원 세트로 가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비바람이 많이 쳐요. 날씨 때문에 피해 입는 일 없게 다육이도 관리 잘 하시고요. 창문도 꼭꼭 잘 닫으시고요. 오늘도 쏘다화분, 내일도 쏘다화분, 내일 만나요.